모든 사람들이 울었습니다. 그것은 망해가는 대한민국이 너무나 안타깝기 때문에 우리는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은 저 거짓 선동 조작 기획의 속기 기획자가 등장한 날입니다. 그들은
됐습니까? 오늘 자유한국당 윤리위에서 김진태 의원, 이종명 의원, 김순례 의원에 대한 징계를 절차를 밟는다 그럽니다. 만약에 자유한국당에서 이 세 의원에 대한 징계를 하면은 우리 애국 국민들의 저항이 엄청날 겁니다. 또한 지금 김진태 의원하고 김순례 의원은 전당대회에 출마했지 않습니까? 만약에 전당대회에 출마를 하지 못하는 그 정도의 징계가 나온다 그러면은 이것은 애국 국민들하고 전쟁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한국당이 선택을 해야 된다. 지금 문제는 이재명 의원에 대해서 제명을 하고 두 의원은 유예가 됐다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5.18의 핵심은 5.18 유공자에 대한 의혹이 많다. 그러니까 5.18 유공자 명단을 공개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도대체 5.18 유공자가 어떤 혜택을 받고 있느냐, 그 내용들을 공개하라는 거 아닙니까? 5.18 진상조사위원회의 조사 내용에 보면은 북한군이 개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이것도 조사하자고 나와 있어요. 근데 핵심은 비켜가고 지금까지 문재인 정권이 저질러 놓은 손혜원 투기 문제, 문다혜의 외국 이주 문제, 그 다음에 서영교의 사법농단 문제, 또 다음 드루킹 김경수의 댓글 조작 구속, 그 다음 그 배후 문제, 수도 없는 지금 국정농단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마녀사냥하는 식으로 표적사냥으로 이렇게 몰아붙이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지금 유예를 김진태 의원이나 지금 그 김순례 의원에 대해서 유예 결정을 했는데 유예라는 게 뭡니까? 전당대회 끝나면은 또다시 제명 조치나 이런 걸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이것은 자유한국당을 지지하고 있는 우파 국민들에 대한 배신이에요. 이것은 박근혜 대통령을, 죄 없는 대통령을 탄핵시켰던 그런 배신의 행위를 자유한국당 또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자유한국당을 그다음 누구를 지지하는 누구를 위해서 있는 정당이냐. 그래서 이런 좌파들의 이 표적 이 마녀 사냥에 대해서 우리 애국 국민들은 분노하고, 만약 이종명 의원의 제명에 대해서도 있을 수 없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그러면 수 없는 거짓말로 죄 없는 대통령을 탄핵시킨 그 탄핵 주동 세력, 김무성 이 복당파 이 탄핵 칠적부터 먼저 제명을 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한애국당뿐만이 아니라 모든 애국 우파 국민들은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종명 의원에 대한 제명은 잘못된 처사고 애국 국민들의 엄청난 분노에 의한 그러한 저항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두 명의 김진태 의원이나 김순례 의원의 어떤 유예 문제는, 징계 유예 문제는 유예가 아니라 그들이 죄가 없다 이렇게 발표하는 것이 정정당당하다. 그리고 애국 국민들 또 저는 뭐 개인적으로 김진태 의원 지지 선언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애국 국민들이 이럴수록 표를 모아줘야 된다. 힘을 실어줘야 된다. 만약에 김진태 의원 떨어지면은 그냥 징계 절차 밟아가지고 제명시킬 거예요. 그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그런 식으로 탄핵했는 똑같은 재판에 여론의 밀려 지금 좌파들이 했는 그동안 했는 언동이나 이런 부분은 훨씬 더 심합니다. 그런 부분을 우리 애국 국민들은 예의주시하고, 만약에 그들의 행포가 애국 국민들을 배신하는 또 그런 행태를 보인다 그러면은 투쟁할 수밖에 없다. 이제 자유한국당을 보수 정당으로 보지 않는 애국 국민들하고 자유한국당의 해체 투쟁을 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람 모여. 사람 안 오는 줄 알아. 할매 비켜줘야 된다. 좀 있으면.